국내 발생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 일 연속으로 세 자릿수를 기록하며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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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병원 등 일상생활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있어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수도권 소재 교회에 대해서는 비대면 예배만 허용하고, 비대면 예배만 허용하고, 비대면 예배만 허용하고 그 외에 모임과 활동은 금지됩니다.
코로나십구 수도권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으로 인해 당장 이번 주부터 현장 예배가 이 주간 중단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적용되면서 종교 집회가 지난해 십이월 이후 칠 개월 만에 비대면으로 전환됐습니다. 집합 금지 명령을 어길 경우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정말 방역이 목적이면 어떤 왜곡된 인식이 국민들께 잘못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정확히 밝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규 확진자 수는 도대체 몇 명을 검사해서 이 몇 명이 확진이 되었느냐를 같이 발표를 해줘야 한다는 말씀을 누차 드렸습니다.
국가가 이래라 저래라 비대면 예배를 하라 누구 마음대로 정교 분리의 원칙에 따라 교회에 대해서는 타치하지 마세요. 이것은요, 공산주의와 스탈린과 모택동과 북한의 김일성이 아니고는 이따위 짓을 한 예가 있습니까? 한국교회는 예배에 대해서 절대로 우리는 포기할 수 없고, 기독교인들은 전쟁이 나도 산속에 숨어서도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예배가 금해진 적은 인류 역상 이천 년 동안에 한 번도 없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대면 예배를 전면 금지하는 것은 헌법이 불허하는 차별에 해당함이 분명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예배 금지 조치 및 교회 탄압이 헌법 위반임을 명백히 밝히고 이를 통해서 문재인 정권을 탄핵하려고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사기입니다. 한국교회와 국민혁명당은 예배 금지에 대해서 법적으로 그리고 사실적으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맞서 싸울 것임을 선포하겠습니다.
헌법에 영장주의가 돼 있습니다. 영장주의. 경찰도 대통령도 어떤 새끼도 집에 들어올 때 영장 없으면 안 돼!